네, 쑬딴과 함께하는 세상에 이런 잡이 첫 노래 윤도현 노래로 시작했고요. 오늘 그 광고 홍보 대행사, 광고 홍보 회사죠? 대행사는 아니죠?
네, 대행은 아니고요.
대행은 아니고, 오늘 지재건 대표님 모시고 재밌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어떤 일 하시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아, 정확하게는, 그러니까 일단 동네에서 이제 뭐 장사를 하기 위해서
네. 네.
매장을 하나 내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모든 인쇄물과 광고 홍보물, 사인물 이런 거에 대해서 하는 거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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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뭐 명함부터, 예, 간판, 명함, 뭐 전단지, 현수막
간판부터. 오,
비롯해서 이제 그 외적인 부분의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옥외 광고물 뭐 이런 것까지.
네네, 옥외 광고사 자격증도 있습니다.
옥외 광고. 아, 그러세요?
네, 필요합니다.
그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아, 그렇군요.
네,
국가 자격증인가요?
네네, 국가 자격증이고 그거를 취득해야지만 사업자를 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부동산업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네네.
그 시험도 보고, 시험, 실기도 있고, 아, 그래요?
그러면 실기도 있고 필기도 있고, 예, 네 가지 과목이고,
아, 몰랐습니다.
네, 다 있습니다.
오, 어렵진 않나요?
어렵습니다. <laughs> 떨어졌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몇 번 만에 붙으신 거예요?
두 번째 붙었어요.
아, 두 번째.
두 번째. 그러니까 필기는 한 번에 붙었는데 실기가 도면 그리는 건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실기가.
그래서 한번 떨어졌다가 두 번째
오, 그 시험 보신 지는 한참 되신 거죠?
한 4, 5년 된 것 같은데요. 예, 그냥 사실 처음 시작할 때는 그거 별로 중요하게 못 느껴갖고 그냥 했는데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욕심도 나고, 예, 그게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4, 5년. 음, 필요해서. 아,
그러니까 이제 예전 뭐 이제 예전에 하시던 분들은 자연적으로 자격증이 없어도 현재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정확히 몇 년 전부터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자격증이 없으면 이제 광고업 그 사업자가 안 나와요.
음, 안 나와요.
그리고 이제 광고업 사업자가 나와야지 허가나 이런 것에서도 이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 무조건 봐야 되는 거네. 그 있어야 돼.
있어야죠, 무조건. 네네.
그 정확하게 자격증 이름이 뭐죠? 5개?
옥외 광고사.
5개 광고사.
네.
어, 이것만 있으면 됩니까? 자격증은?
일단은 그거 있으면은 광고업은 할 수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인쇄사 신고 필증이라는 면허도 발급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혹시 몰라서 또 저희가 이제 일을 하다 보면 도장 칠하는 게 있잖아요.
음, 어, 예, 예, 예.
그런 부분에서 필요할지 몰라서 건축도장 기능사 자격증도 취득을 해놓은 상태예요, 저는.
그 자격증이 엄청 많으시네?
아니, 그게 답니다.
아, <laughs> 어, 처음 들어본 자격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은 주로 이제 활동 무대는 그 파주 헤이리 그쪽입니까?
아니요, 이제 처음에는 제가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사실 집안이 다 이쪽 일을 하기 때문에, 예, 또 아버지 밑에서 한 10년 일을 하다가 나와서 이제 사업자를 내고 시작했고요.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주로 처음에는 이제 파주 쪽에서 일을 했는데, 지금은 이 광고업을 하면서 전시장 관련된 일들을 좀 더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시장 설치물 같은 걸 하다 보니까 서울도 이제 가고 뭐 지방까지도 내려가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는 해요.
음, 음. 아, 전국적으로 활동을 하시는 거네요.
네네. 뭐
전시장이라고 하시면은 그 무슨 갤러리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갤러리 같은 전시도 개인 전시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작년에 그 이어령 장관 일주기 추모 전시를 저희가 맡아서 했어요.
어,
그 국립중앙도서관에서 한 거거든요.
아, 아,
그거 비롯해서도 하고 또 이제 세종문화회관 같은데, 예, 그런 것도 같이 참여해서 하고 지금 그렇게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전시 같은 거. 그렇게 큰 사이즈 전시면은 그건 어떻게 되나요? 그냥 누구한테 그냥 해달라 이렇게 요청이 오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그, 이제 저희가 다 모든 걸 소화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 기획사라는 데를 같이 끼고 일을 하는데, 기획사 통해서 들어온 일들도 있고, 또 이제 저희가 자격증도 있고, 저희가 이제 일하면서 필요한 서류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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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직접 생산 확인 증명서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거나 뭐 이제, 예, 있는데 그런 거 관련해 갖고 저희가 다 준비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소개 해갖고 들어오죠.
음, 아,
이번에 이제 또 하나 또 계약을 하게 됐고, 저기
오, 약간 비딩 같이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예, 견적, 뭐, 요렇게.
비딩?
그런 건 아니고,
예, 뭐 그런 건 아니고 일단 자격 조건이 되는 업체들이 사실 많지는 않아요.
조건을 되는 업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맞는 업체를 찾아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보고 계약을 하고 하는 거죠.
아, 음, 음. 경쟁력이 기본적으로 있으신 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전시 그런 거.
아, 좀 부끄럽지만 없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아, 아, 근데 뭐, 부끄러워하실 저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좀 힘든 점은 있으시죠?
그럼요, 많죠.
어떤,
우선 지역이 아니고 이제 막 외지로 가다 보니까 아침에 새벽에 막 출근하고 이제 밤늦게 들어와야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그게 이제 뭐 하루 이틀 갔다 오면 사실 힘든 게 아닌데 몇 개월 동안 다녀야 되는 경우도 있고, 예, 예.
아, 음, 지방에 일이 있을 때. 아,
지방뿐만이 아니고 막 서울도 그렇고, 아우, 차들이 너무 막히니까요.
아, 아,
파주에만 있다가 이제 막 이런 시내 나오면은
그렇겠네요. 어, 일정도 좀 촉박하고 이럴 테니까.
그쵸, 그쵸. 또 현장 나갔을 때는 이제 우리가 뭐 딱 계획했던 시간 안에 끝나지 않고 막 더 오버되는 경우도 있고 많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늦어지고 할 테니까.
그런 것들이 좀 힘든데 그 외적인 거는 뭐 감수해야죠.
그, 아, 뭐 혹시 뭐, 그, 뭐라고 하죠? 발주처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
아니면은 이제 일을 주신 분이 약간 뭐, 갑질을 한다든지.
없습니다.
아, 그런 건 없습니다.
그렇죠.
어,
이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일단 재단이나 이런 관공서 같은 데랑 일을 같이 해서 그런지 크게 그런 거는 못 느끼겠어요.
음, 음, 음. 아, 아, 아.
네.
약간 그래도 점잖으신 분들,
일하면서. 예, 예, 다 어느 정도 대화가 되고 이제 뭐 이렇게 좀 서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그런 것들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원래 전공도 이쪽이신가요?
아니요, 저는 원래 전공 화학공학.
화학공학이요?
네, 화공.
화공.
네.
아,
고등학교 때는 화공을 하다가 이제 대학도 여기 표면처리과라고
네. 어, 아,
도금, 그때 당시만 해도 국내 유일의 하나밖에 없는 과였습니다. 그래서 예, 예, 그러니까 반도체 도금하는 거 있잖아요.
도금 전공하는 과. 아,
삼성 이런 쪽 계열로 갈 수 있었는데 이제 너무 어려워갖고 공부를 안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아버지가 이쪽 일을 하시니까 조금 조금씩 배우다가 재밌어갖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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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이제 독립을, 어, 아, 그러면 아버님 아직도 이제 지금 안 하시고,
네. 아니, 아니. 3년 됐어요. 이제 다 손 놓으시고 이제 농사 짓고 계십니다.
아, 이제 그만두시고, 어, 아, 여튼 뭐 손으로 하는 걸 계속 하시는 거예요.
네.
어, 그러면은 뭐 여러 가지 작업이 있었을 텐데, 혹시 뭐 이제 굉장히 뿌듯했다거나 뭐 보람됐던 혹시 생각나시는 작업이 있으시다면?
네네. 굉장히 뿌듯했다라는 거는 사실 크게 모르겠고요.
네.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하고 나면 항상 만족도가 좀 높아요. 성취감 같은 게 있고.
끝냈을 때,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 어떻게 보면 이게 건축도 그렇잖아요.
그렇겠죠.
이것도 이제 인테리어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목공을 하고 거기에 사이물을 붙이고 이제 기획했던 것처럼 디자인이 나와서 어느 정도 이제 관계자분들이 만족해 하시고 하는 모습 보면은 그때는 참 힘들었어도 좀 뿌듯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죠.
어. 아, 어, 어, 음, 그렇겠네요.
예. 예.
그 일하신 만큼은 좀 받으시는 편인가요? 보수를.
아, 그거는 이제 어떤 일이든 비슷할 것 같은데요. 좀 안 좋을 때도 있고, 생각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이제 수입이 생길 때도 있고, 막 들쑥날쑥해요.
아, 여기 괜찮을 때도 있고. 음, 그 보통 어느 쪽이 많습니까?
네.
그 관공서 쪽이 많나요? 아니면은
요즘은 이제 작년부터 해갖고는 관공서 쪽도 이제 조금 비율이 어느 정도, 예, 한 3대 7 정도?
괜찮고, 어, 아,
근데 이제 관공서 같은 경우는 일단 단위가 크잖아요.
그렇겠죠.
계약하는 게 뭐 1, 20만 원 갖고 뭐 몇백만 원 갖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예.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구찌 자체가 크니까.
그런 이제 좀 요즘 같은 경기에 안 뛰어먹히고 그래도 확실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렇겠죠. 못 받으신 적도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니, 관공서 말고.
많죠.
아, 개인, 개인.
예, 예.
아,
개인, 저는, 예, 뭐, 하여튼, 있어요.
많군요.
네. 아니, 많은 건 아니고 너무 믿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한테 뭐 제대로, 예, 발등 찍히고, 진짜, 이렇게 좀 제가 이 라디오에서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데,
아, 되어가지고. 네네. 여튼, 아, 꽤 시간은 지나신 거죠?
한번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아니요, 몇 년 안 됐어요.
몇 년 안 됐어요?
네. 네, 진짜 믿었던 사람이었는데.
최근, 아, 그래?
네.
아, 표정이 굉장히 억울해 하시는 표정이시네.
네, 아, 정말, 정말, 아, 이런 경우도 있구나라고 그때 처음 느꼈어요.
아, 진짜요?
그리고,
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어떻게 표현이 안 되네요, 지금.
그 뭐, 슬픈 일은 또 금방 또 잊어버리셔야죠. 저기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화공 전공하셨다가 지금 이제 광고 쪽 일을 하시는데,
네네.
이제 우리 라디오 자체가 그 젊은 분들 그 진로 고민하거나 이제 그 직업을 선택해야 되거나 이런 분들한테 이제 약간 조언을 주는 그런 방송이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제가 볼 때 오늘 우리 지 대표님 같은 경우 진짜 현실적인 이야기를 좀 해주시지 않을까 그런 거였어요.
네네.
젊은 친구들도 분명히 광고 쪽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
많죠.
예.
네.
근데 그걸 실제는 자기가 안 해본 거잖아요. 사실 생각만. 아, 나도 저런 거 하면 괜찮겠다라고 생각만 하지, 실제 이제 이 일이 어떨 것이다, 돈은 어느 정도 될 것이다는 전혀 감을 못 잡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가 진짜 가장 적절한 게스트시지 않을까.
그렇죠. 음,
그래서 모신 겁니다.
아, 네.
네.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우리 대표님처럼, 나도 그런 거 너무 재밌어 한다.
네네.
이렇게 막 이제 약간 인테리어 개념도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간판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친구들, 그러니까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어떻게 좀 준비하면 좋을지, 그거부터 먼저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예. 그러니까 이제 아무것도 몰라.
네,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러면은 일단 자기가 관심 있어 하는 게 뭔지, 디자인을 하는 걸 좋아하는지, 혹은 만들어서 이렇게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 걸 좋아하는지, 일단 그거를 먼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친구. 예, 예. 아, 음, 그러네요. 아, 일이 업무 자체가 다른 거네요.
완전 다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획을 하고 그거에 대한 기획에 대한 디자인을 해야 되고, 디자인을 한 후에 그 디자인을 갖고 이제 조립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만들고, 예, 현장 가서 보고 이제 막 해야 되는데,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는 이제 자기가 그거는 판단을 해갖고, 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현장 가야 되는 거죠. 그렇겠네요. 음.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디자인에 좀 더 관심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일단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요즘은 근데 또 저희 때랑은 조금 달라서요.
네네.
저 같은 경우에 얘기를 하자면은, 저는 사실 그때만 해도 학원 같은 게 별로 없었어요. 학교도 그냥 산디과 이거 하나로 그냥 딱, 예, 그냥 이렇게 그냥 포괄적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또 아버지 밑에서 잠깐 일을 배우면서 흥미를 느낀 상황이라, 그때 혼자 EBS 방송 보고 프로그램 같은 거 막 이제 만지작거리면서 모르는 거는 이제 사무실 가서 막 디자이너들한테 물어보고 하면서 막 서울 나와갖고 다 사진 찍어서 막 스크랩도 하고 그랬거든요.
어, 아, 산업 디자인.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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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독학하신 거네요.
그렇죠. 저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그렇게 한 2년을 거의 무보수로 아버지 밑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 손님들이 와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데 그게 되는 거예요.
음, 아, 작업이.
그때부터, 예, 그때부터 하다가 이제 계속 공부를 했죠. 매년 이제 새로운 책이 나오면 사서 보고 했는데 요즘은 대학교 아마 그 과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전공이 맞네.
네네네. 근데 예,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 과가 있어서 어느 정도 이제 그 과 나오면은 이쪽으로 진로를 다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디자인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을 다룰 줄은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최소한 일러스트, 포토샵 두 개는 다뤄야 되고 인디자인, 예, 그리고 요즘에 이제 스케치업, 네,
일러스트, 포토샵, 일러스트, 인디자인, 스케쳐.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네요.
예, 많아요.
그걸 다 만질 줄 알아야 됩니까?
저는 솔직히 다는 못 만지고요.
아,
네. 근데 이제 그러니까 그게 틀린 거예요. 2D로 뭐 그냥 간판 관련해 갖고만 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일러스트만 해도 충분히 돼요.
아,
근데 거기에다가 뭐 이제 사진을 합성하고 뭘 하고 싶다 그러면 포토샵을 배워야 되고 또 나는 여기다가 인쇄나 이런 관련된 출판 쪽 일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인디자인을 배워야 되고 이 사인이나 이런 걸로 해갖고 이거를 조금 더 사실화시켜서 3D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스케치업을 배우는 거예요.
아, 그렇죠. 포토샵 해야 되고, 인디자인 해야 되고, 아,
저희 쪽 같은 경우는 그래요. 이제 건축이나 이런 데는 더 높은 하이 레벨의 프로그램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일단 저희 사인 쪽은 광고 쪽은 그 정도 하면은 어느 회사 들어가도 다 인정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사인 쪽은, 그 정도. 곧 네 가지 다 다룰 줄 알면은 취업은 쉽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배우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니, 어렵진 않은데 그것도 응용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결과물은 똑같은데 어떤 사람은 ABC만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AB만 해도 해요.
어렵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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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결과물은 똑같은데 과정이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접목해서 좀 더 맛깔나게 표현하고 하느냐지.
아, 숙련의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숙련도 있고 약간 센스도 있어요.
센스, 감각.
그 디자인이라는 게 최고의 디자인이 그 심플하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제일 심플한 게 최고의 디자인이다.
어, 예.
그러니까 그런 좀 예, 포인트 하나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또 사람들의 보는 시각적인 게 틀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 음, 음, 그런 감각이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부딪혀 봐야죠.
해봐야.
예, 사람들이 이제 느꼈을 때, 예, 그런 반응들이 있잖아요.
괜찮네.
예, 그러니까
보통은 하기 전에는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
뭘 만져보거나 이러지 않기 전에는.
그쵸. 예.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어떤 사람들이, 우리도 그렇잖아요. 뭔가 결과물을 디자인이라고 딱 갖고 왔을 때 보면 별거 아닌데 거기까지 그 과정이 혼자만의 얼마나 그 사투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해보고 싶다고 왔다가도 얼마 못하고 그만두는 친구들도 여럿 있었고요.
아이디어를 내야 되니까. 음, 아,
또 반대로 좀 디자인 관련된 내노라는 학교에 졸업을 하고 온 친구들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만큼 퀄리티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었어요.
아, 아, 음,
저는 다 겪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필요로 하는 게 뭔지를 명확하게 좀 빨리 캐치하고 거기에 대해서 딱 발빠르게 움직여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아. 역시 실력뿐만 아니라 감각도 있어야 된다.
네.
그러면은 디자인은 그렇고, 그 이제 현장 나가서 결과물을 좀 진짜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제 디자인은 꼭 안 해도 되나요?
안 해도 뭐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그거는 이제 설치하는 과정에 있어서 문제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 더 안전하고 미관상 좋게 만들 수 있을지를 연구해야 되니까 굳이 뭐 디자인적인 부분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게 더 힘들어요.
음, 음, 아,
디자이너가 뽑은 그래픽이나 뭐 이런 디자인대로 현장에서도 최대한 그런 비슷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예, 그렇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아, 그렇죠. 반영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거기에 이제 순간순간 딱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임기응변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또 경험에서 우러나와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지금 횟수로 이해한 지가 한 22, 3년 됐거든요.
음, 음, 아, 그렇겠네요. 네네네.
21. 네, 한 3, 4년 된 것 같아요. 22, 3년.
네.
근데도 지금 현장 나가면 모르겠어요.
아, 항상 그 현장마다 상황이 다르니까.
그러니까 막 다 틀려요. 오히려 프로그램은 그냥 맨날 다루는 틀에서 내가 벗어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건 잘못돼도 그냥 수정하면 돼요.
아, 거치면 되니까.
근데 이 현장 일은 잘못되면 모든 게 막 두 배, 세 배가 돼버리니까.
아, 그러네요. 삐뚤어지거나 이런.
네.
위험하기도 하잖아요. 높은 데도 있고.
위험하죠. 저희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그 로프 자해 시공도 해야 되고, 스카이 장비 타고 이제 올라가서 하는 일들도 있고, 사다리도 기본적으로 사다리도 다 타야 되기 때문에.
아, 예, 예. 어우, 타야 되고.
네.
높은 데 무서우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못 하겠네요.
아닙니다.
아, 그래요?
사다리 두 단도 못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예, 장비도 타고 밧줄도 타봤습니다.
아, 그래? 아, 어, 그거는 어떻게 사람 변하는 건가요? 아니면,
이게 이제 먹고 사는 문제다 보니까 <laughs> 아, 무섭지만, 네, 무섭지만 막상 또 해보면 별거 아니구나 싶기도 하고.
아, 올라가야 되니까. 아, 올라가 보니 뭐 괜찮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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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결정적인 이야기입니다.
음,
야, 먹고 사는 문제 어쩔 수 없다.
그럼요.
어쩔 수 없다. 요새 그 총선 전이라 좀 뭐 그거 관련해서도 좀 바쁘신가요?
네, 현재 저희는 지금 한 후보자 거 맡아서 하고 있는 게 있고요.
파주.
예, 예, 파주에 있는 후보자분 한 분 저희가 맡아서 하고 있고, 예, 이게 그리고 총선이다 보니까 근데 그렇게 바쁘진 않아요.
아, 음, 아, 그래요?
네, 지방선거 때는 후보자들이 많잖아요.
아,
근데 이제 국회의원 선거는 지역에 어쨌든, 예, 예.
뭐 몇 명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바쁘진 않은데 그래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도 그 일감이 사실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그런 일감은 직접 막 그 영업을 다니시나요? 어떻게 하시나요?
아니요, 좀, 뭐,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시청자들 분께서는요.
네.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까지 나와서 영업을 해본 적은 없어요.
아,
그러니까 혼자 사업자를 내갖고 한 거는 지금 한 12년, 13년 된 것 같거든요.
네네네. 네.
근데 다행히도 진짜 그동안에 계속 이렇게, 네, 소개 소개 해주시고, 건너 건너 해주셔갖고, 아직까지 크게 뭐 이렇게 일감이 떨어지거나 영업을 하면서까지 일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이 들어와서. 어, 네네. 잘하셔서 그런 거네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네. 왜냐면 그 소개해 준다는 거는 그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예.
쉬운 일은 아니신데, 그래도, 아니, 뭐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사업을 하면서 철칙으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신뢰거든요.
그렇죠. 네. 어, 아, 믿음.
예, 무조건 약속은 지켜야 된다.
지킨다.
예, 그러니까 요 날짜에 하기로 했습니다 하면은 꼭 문제 없이 이렇게 약속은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아, 그런 게 뭐 통해서 계속 일감은 떨어지지 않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책임은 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중에 뭐 문제 됐다고 해서 아, 뭐 나몰라라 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음, 그렇죠. 어찌 보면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예, 예, 별거 아니어도 일단 제가 해놓은 거면은 가서 다시 확인하고 문제가 있으면 인정하고 다시 해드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니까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아, 음, 음, 그러네. 직원이 몇 분이시죠?
지금 현재는 한 명이요.
한 명.
네.
그러니까 대표님이랑 그 이제 사무실에 계신 분이랑 실장님이랑 두 분이서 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희 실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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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제 사무실 일은 그렇게 둘이서 다 하는데요.
네.
사실 전시장 일 같은 거 할 때는 이제 전시팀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유, 혼자서 어떻게 다 소화 못 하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춰서 어떤 디자인, 이제 어떤 전시다 이러면 그 디자인 팀은 따로 또 움직이고, 여긴 또 따로 움직이고, 밖에서 일할 때도 또 같이 일을 하시는 분들이 또 따로 있어요.
현장에서 일 도와야 음, 음, 아,
4대 보험 들어가 있는 정식 직원은 한 명이지만, 그 외적으로, 그러니까 뭐, 예, 예, 있어요.
아, 팀이 이렇게 꾸려지는 거네요. 아, 그러시군요.
그 팀으로 해서 움직이죠, 저희가 또.
일감이 아직까지 이제 쭉 들어오셔서 이제 따로 영업을 안 하셨다고 그랬는데, 그렇게 일하시면은 뭐 조금 여유 있게 사는 정도로는 벌리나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회사 생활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음,
딱 거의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 이렇게, 예, 개인 일을 해갖고 크게는 모르겠는데, 네, 뭐, 아직까지 막 남한테 아쉬운 소리하고 돈 빌리면서 이렇게 하지는 않았으니까요.
바로 일을 했으니까. 네. 네. 아, 그런 일은 없었으니까.
네.
뭐, 괜찮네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그 파주 헤이리에서 광고, 파인트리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는 지재건 대표님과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 첫 번째 코너 하나 하고 가야 됩니다.
네.
예. 우리 저 지 대표님의 애창 혹은 애청곡 어떤 노래인지, 그 다음에 그 노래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들려주시고 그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어떤 노래 준비해 오시죠?
저는 윤도현의 흰수염 고래가 애청곡이고요.
네. 애청, 예.
<laughs> 네.
부르시진 않나요?
네, 잘 못 부릅니다, 노래를.
노래를 못 부르시고.
네. 잘 못합니다.
이 노래를 고른 이유가 있으신지.
그냥 노래 음이 너무 좋고 가사가 좋아서 그냥 좋아하게 된 곡인데 딱히 막 뭐 저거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예. 가사가 어떤 가사죠?
<laughs> 네.
모르세요? 그냥 노래가 좋으셔서.
네, 네.
아니, 예, 뭐 들을 거니까 안 찾으셔도.
네, 한번 들어보시면은
고래 관련된 노래긴 할 거 아니에요.
고래 관련된 노래인데 그 뭐랄까, 네, 그렇습니다.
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노래를 들어보면 되죠. 아, 우리 지 대표님의 애청곡, 흰수염 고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